좋은 말씀 다 하기 때문에 제가 긴 말씀하면 도리어 실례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이 우리 사회복지 발전에 크게 기여하는 축복의 날이라고 저는 봅니다. 오늘 특별히 주제가 세계적으로도 문제가 됐고 우리 한국에도 문제가 일어나는 이런 중대한 주제를 가지고 오늘 모임을 가졌다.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저출산 고령화 시대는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 빨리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점을 초래하고 있지 않냐 이렇게 판단하고요. 그 대신에 복지 사각지대는 늘어가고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하는 것이 아마 우리들이 고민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중앙 지방 간 복지비 분담으로 인한 사태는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대로 가면은 이 복지 폭동이 일어나지 않냐 이렇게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복지 발전을 위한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정부의 민간체 가고 역할 노력을 해주시는 선진복지사회연구원 이정숙 회장님에게 존경과 감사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복지 프로그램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하고 있는데요. 많은 예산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 회장님 어떻게 견뎌내는지 굉장히 고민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도와줘서 큰 일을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했어요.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고마움을 드립니다. 우리 서상목 장관님도 말씀했습니다만 복지의 가치가 뭡니까? 인간 삶의 기본이라고 나는 봅니다. 정부의 우리 박근혜 정부에서도 정부의 성공은 어디에 있느냐? 국민 행복이라고 합니다. 국민의 행복이 뭡니까? 복지 국가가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제 중앙 지방 정부 간 복지 재정 분담과 효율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지 못해서 복지사업을 앞으로 이어나가지 못하고 정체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매칭 문제입니다. 우리 서장관님 말씀했습니다마는 재정 자립도가 연약한 지방정부에서는 복지사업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에서는, 지방정부에서는 중앙정부에서 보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자체가 거부를 합니다. 매칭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우리 눈앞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지방재정 부족으로 종사자 기여도가 격차가 발생하고 있지 않아요? 제가 하는 인천이나 서울이나 부산이나 이 대도시는 좀 잘하고 있는데 지방에는 지방 자립도가 적기 때문에 이 도와주지 못합니다. 격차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사자 이직률이 무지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 격차 때문에 양질의 서비스를 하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저희들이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기초자치단체장의 견해가 인식의 문제가 아닙니까? 복지사업에 지역 간 갈등이 불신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래가지고 어디에 국민 통합을 이룰 수가 있습니까? 이건 점점 국민의 화해가 이루어지고 이해가 부닥치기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있다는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방정부 지도자들은 다음의 선거를 위해서 복지쪽보다는 다른 분야에 유권자를 흡수하는 이런 분야에 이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우리 정치권에도 보십시오. 복지가 먼저입니까? 경제가 우선입니까? 논쟁이 그치지 않고 있다는 것, 이거 우선시 일이 아니라 이렇게 판단합니다. 저희 경우에도 제가 선대를 이어서 50여 년간 복지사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외형상 조금 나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정신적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는 것 상당히 고민에 빠져있기 때문에 때로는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멀지 않아서 20대 총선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복지 분야 포퓰리즘이 또 일어날 것 같습니다. 복지 잘해주겠다고 그럴 겁니다. 공약으로. 그러나 이것이 꼭 공약이 되지 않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많은 것들 이거 누가 정리해 주냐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우리 사회복지 선진연구원에서 이것을 하나의 정리를 해서 각 당에다 제안을 해주시면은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초래하지 않냐 이렇게 판단합니다. 고위 공직자가 저한테 이런 말 하는 걸 여러분에 공개합니다. 사회복지하는 사람들은 천사가 아니면 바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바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천사입니다. 전 상관이 없습니다. 저에게 하늘이 내려준 탤런트로 열심히 앞만 보고 가면은 이것이 복지에 가는 방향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합니다. 복지의 정의가 뭡니까? 비 올 때 우산을 받쳐주는 겁니까? 아닙니다. 비 올 때 같이 손을 잡고 앞을 향해서 나란히 웃으면서 전진하는 것이 난 복지의 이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라건대 이제 지방으로 이관한 사회복지 예산을 중앙으로 환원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평등한 사회복지 사회가 발전될 수 있다는 것 난 오늘 제청을 합니다. 중앙정부는 이제 개정된 사회복지사업법 만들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발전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명문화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해석하고 저렇게도 해석하는 이런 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책 발언으로 사회복지사법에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하나의 명시화하는 것이 귀한 문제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저는 바라건대 통일에 대비한 복지 모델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난 없다고 봅니다. 이제 우리는 통일 후의 복지 정책의 모델을 마련해야 된 때가 왔다 이렇게 판단해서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준 하나의 귀한 우리들에게 요청이 아니냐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나는 이렇게 외칩니다. 정부 예산으로 부족된 부분은 민간 복지 분야에서 민간 자원을 충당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정부에만 우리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민간 자원을 어떻게 끌어들이냐 하는 것이 우리가 고민할 때가 지났다 나는 이렇게 판단하고요. 제가 한국사회복지협의회 회장 10년 했습니다. 3선을 거쳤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복지복권을 발행해야 된다고 주장한 사람입니다. 이제 늦지도 않았습니다. 왜 주택복권은 있습니까? 왜 또또는 있습니까? 이 복지복권을 발행을 해서 여기에 상당 이윤이 창출이 됩니다. 이거 가지고 민간 자원의 예산을 충당하는 이러한 혁신적인 일들이 어느 당에서라도 맡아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선진 복지 사업연구회에서 논의된 정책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게 정부에서는 적극적으로 수용해 줬나요? 나는 100% 수용하지 않았다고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복지 정책에 반영되고 민간복지 지도자의 지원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마 앞으로 이 나라를 짊어지고 갈 대한민국의 지도자의 난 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 이보영 의원님이나 김수성 의원님이 계시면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릴까 했습니다만 말씀 끝나고 가기 때문에 제가 사사로운 일에서 만나서 이런 문제들을 논의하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말을 끝이려고 합니다. 오늘 포럼 주제 발표자와 토론자님에게 머릿속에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사회복지 발전합니다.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정책이 개발됩니다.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나라와 정부와 정당에서 여러분의 의견을 무시 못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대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회장님, 서장군 장관님에게 잘 인도해 주셔서 훌륭한 우리 회로 발전할 수 있도록 크게 도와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서장관님이나 회장님에게 여러분 큰 박수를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